자, 여러분들 오늘도 꿈결현상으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패치를 하면서 여러가지가 개선이 되긴 했어요. 근데 사유업급 아이템들은 뭐 딱히 상향 받은 건 없고요. 어, 삼유효 세트, 삼유효급 세트 아이템들을 유틸 쪽으로 해가지고 어, 상향을 좀 받았더라고요. 모든 속도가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가량 올랐고, 그거 말고는 모르겠네요.
순순히 잡혀주시죠. 허시.
음. 그래가지고 조금은 아마 활용성이 조금은 늘었지 않았을까 싶긴 해요. 그렇게 돼가지고.
순순히 잡혀주시죠.
일단 그래서 그 아까 하던 거 이어서 이야기하면은 유틸 쪽으로, 그러니까 모든 속도 쪽으로 좀 올라가지고 채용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암수. 허시.
일단은 좀 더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음,
결국 이곳까지 오신 거네요.
아마 이속은 좀 많이 느려지겠죠, 지금 상황에서. 꿈결현상 끝내고 어, 본적, 본격적으로 피로도 뺄 때 아마 세트옵을 좀 확인을 좀 더 해보고 바꿀 만한 가치가 있을까라고 하면은 어, 배터리 써가지고 바꿀 만하긴 할 텐데, 어, 일단은 좀 더 볼게요.
이 아픔은
왜냐면은 이속이 너무 느려지면은 그 요거 꿈결현상 하는 것도 좀 그렇고 <laughs> 어, 던전 진행하는 게 좀 많이 느려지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음, 답답하거든, 이속이 느려지면. 만약에 이제 사유, 삼유효 그, 그 세트템을 끼고 있다가 어, 사유효가 나오면 이제 사유효로 갈아타든지, 아니면은 그 커스텀이 좋은 거 나오면은 예, 그걸로 끼던지 뭐 그렇게 해야겠더라고요. 일단은 좀 더 보고 각을 보고 결정해야 될 것 같아. 너무 섣부르게 판단했다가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어, 노가다 할 때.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꿈결 현상이 끝나고, 네, 그 다음에 목요일이죠. 목요일이기 때문에 어, 일단은 이면경계 그리고 레기온들 상던 요렇게 해야 되는데, 음, 일단은 중재자 다섯 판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재자 다섯 판 가고 다섯 판 끝난 후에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음. 이번에 업데이트하면서 그 꿈결현상 할 때도 이야기했지만은 그게 그 저거 뭐야 삼유효급 아이템, 그니까 그 세트 아이템들이 상향을 먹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지금 어떻게 할까 좀 고민 중이긴 해. 그거를 일단 좀 비교를 해보고 착용 가능하면은 그거를 처음에 약속은 했었지만 지금 실드로 다시 바꿨기 때문에 그거를 또 다시 해야 되나 그것도 고민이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저게 참 애매한 아이템이긴 해요 저게. 그냥 사유효급 저거는 그래도 쓸만할 텐데 지금 커스텀이 하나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음. 아, 또 모르겠네요. 모르겠어. 일단 좀 진행을 해보죠. 아마 지금 템보다는 셀 거예요.
여러분을 위해 움직이고 있어요.
삼유효급들이 세긴 할 거야. 세긴 할 건데, 근데 유틸이 너무 없어요. 그게 이속이 너무 감소가 돼가지고 일단은 여기 이거 요거에서 일단 이속이 십팔이 감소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속이 또 이십 감소해. 그리고 여기서도 이십, 에, 그 또 삼십 가량이 또 감소해.
어쩐지 마음이 아픈거려요.
그렇게 된단 말이지.
쓸쓸하기도 하고.
나머지는 이속이 없긴 한데, 그러니까 대충 한 삼십팔에다가 육십팔이 빠지거든요. 근데 이번에 세트옵에 또 이속이 많이 들어왔단 말이지. 십 퍼센트짜리가 삼십 퍼센트를 늘으라고 이랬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좀 고민을 좀 해봤는데 한번 갈아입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긴 한데, 지금 일괄 이관권 있지, 맞지? 요게 있는데 음... 고민이긴 하네요. 아마 이거는 일, 그 저기 그걸로는 못 바꿀걸? 아마. 음. 독, 출혈, 전기, 아니 그 감전, 화상 이렇게인데 없잖아 여기, 맞지? 아, 고민이네요 확실히 요게. 일단 잠깐 세트업 좀 구경을 한번 해보죠. 음, 기억 세트 요거지. 보자. 장렬 요게 육 옵션 보면은 모든 속도 삼십 퍼센트 돼 있지. 아, 헷갈려 이게. 그니까 저게 방어구랑 거기다가 팔찌까지 해서 육 세트고, 그 다음에 요거는 팔찌 제외 특장이랑 악세 해가지고 오 세트지 이거는, 맞지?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바꾼다면은 요거 그러니까 여기를, 그러니까 이 육 세트를 쭈루룩 바꾸는 거잖아, 맞지? 상의, 바지, 망토, 복대, 부츠 하고 그 다음에 무한한 영감이 팔찌를 껴가지고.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이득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는 굳이 안 껴도 되거든? 액세서리랑 이 저쪽에 특장 쪽은 이건 굳이 안 껴도 돼. 그러니까 여기를 다섯 개에다가 그냥 팔찌, 요 실드까지 그냥 없애버리고 하면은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렇게라도 좀 해볼까? 그러면? 그냥 지금 이게 모든 속도 삼십으로 증가해서 낄만 하거든요, 이게. 음, 일단 그러면은 그렇게 합시다. 네. 이거 일단은 처음에 이야기했던 대로 이게 성향을 먹었기 때문에 이걸로 바꿔가지고 한번 해보자. 음, 해보자. 이거는. 그러니까 요거를 액세서리 쪽은 안 바꿀게요. 여기 이 다섯 개는 그대로 끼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섯 개는. 이 다섯 개를 더 사서 여기서 일단 장렬한 전투 요거만 여섯 개로 요렇게 하고, 일단 그러니까 요거만 좀 바꾸도록 할게요. 이관권 써가지고. 이게 좀 아깝긴 한데, 어, 목걸이, 귀걸이 이쪽 부분이 좀 아깝긴 한데 일단 요렇게 해서 가보도록 하죠. 음. 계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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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것들은 일단은 냅두고, 이러면은 어, 일단 가보자. 아, 일단 사냥을 가보죠. 그러면 오늘은 어, 보자. 일단 어둑섬이랑 차원회랑 가고, 나머지는 중재자가 아니고 저거 뭐지? 저거 저거 서고 돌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지금 상던이랑 이면 경계는 최대한 마스터급을 노리고, 어, 최대한 이제 명성 계속 올려야죠. 일단 그러니까 레기온부터
무언가 불길한 느낌이 듭니다.
요거 하죠.
라르고님?
어우, 야, 모속 삼십에다가 그 다음에 요거 십까지 증가하니까 확실히 왼쪽만 바꾸니까 빠르긴 하네, 요거.
눈치채신 건가요? 나부, 나부, 넌 내게 가장 좋은 친구였어.
음.
영원히.
일단 데미지가 어떤지는 좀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조심해야 합니다. 모두 아름다운 피를 흘려라.
인간들은 촛불과도 같지. 꺼버리고 싶은
지금 마크가 <laughs> 백사십 퍼센트네. 그 보장 바꿔도 되긴 해.
너의 비명소리.
그러니까 보장은 그걸로 바꿔야죠. 커스텀, 커스텀 아이템 그걸로 바꿔야지.
을 준비. 나는 노래를 선물해주지. 갈기갈기 찢어졌어. 비명을.
거기에 이제 쿨회 그게 달려있기 때문에.
이제 막을 내릴 시간이야. 나는 모든 걸 숨기고 나를 위해 살아왔지. 넌 그걸 위해 죽는 거고 끝이다.
라르고, 이게 분신이었군요. 요기와 다른 기운이 올라오고 있어요. 잘 활용하면 라르고를 저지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둥그름 감시자? 지겨운 이름이군. 생명에는 아무 의미가 없지.
다 먹었나? 됐다.
지금입니다!
안 돼.
라오스 디안젤 엑소디오 크레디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내 몸에서 꺼져. 하찮은 인간 따위가 다음 기운은 없을 거야. 나는 배신과 죽음을 준비했지. 나부에게도 니놈들에게도.
오케이.
아직
지금 부유석들 그 이벤트로 얻은 것들을 최대한 이제 몰아주고 있어요. 정미기 뽑으려고.
라르고가 사라진 방향을 확인해보니 보라의 불.
음, 요거 갈게요.
어서 추적을. 바로 이 앞에서 짙은 요기가 느껴집니다.
어차피 이십 퍼센트 있으니까.
조심하면서 나아가죠.
모두 내 손으로 찢어 발기면 돼. 그래, 그게 좋겠어. 찢어 발겨주마, 쓰레기들.
라르고의 눈에서 불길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눈을 마주치면 안 될 일이 생길 것 같은.
그러니까 지금 이제 실드 세팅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또 제 눈이 라르고를 겨누는군요. 큰 충격에 대비하세요.
라오스 디안젤 엑소디오
절대로 물러서서는 안 됩니다. 밀어내야 합니다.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신께서 그대와 함께
야, 뭐야?
그대들의 죄를
스스로 생명력을 불태우는 이대로 조금만 더 버티면 라르고는 스스로 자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니
큰일입니다. 땅 밑에서 거대한 무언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고백 돌아오겠는데?
라르고, 직원과 함께 지금 녀석들에게 빈틈이 생긴 듯합니다.
죽었다. 알아서 죽어주네.
저기 서두러 감시자의 마을로 가는 길을 지켜야 합니다.
아, 아쉽네.
이쪽으로 오시면 절벽 위까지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세계 초기화 안 나왔네요. 음, 세계 초기화가 좀 나왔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르고의 요기가 더욱 짙어졌습니다. 요기에 완전히 침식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이거냐? 맞을라나 이거? 안 맞겠는데? 너무 빨리 찬다.
엑소디오
됐어. 어차피 뭐 이제 무력화 터져 좀 있으면.
요기를 머금은 물, 기분 나쁘지만 활용할 수도 있어 보이는군요.
통, 통. 두 개 한 번에 먹는 거 괜찮습니다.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니
엄청난 효과. 하지만 여기서 물러설 수는 없습니다.
그리토비오 그대들의 죄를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안전 기다려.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아, 우리의 교계 너무 빨리 썼나? 너무 빨리 썼네. 까비? 도망가자! 코비 온다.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코비 왔다.
라르고의 유혹가 들끓고 있습니다. 회피에 집중해야 합니다.
잘 가고. 데미지는 뭐 잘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모르겠네요. 음. 쿨도 뭐 많이 부족하진 않고 이 정도면. 음. 몰라. 투톤링 저거 끼고 있어서 그런지는 몰라. 투톤링 자체가 그거 있어가지고. 어라? 어? 투톤링 왜 그거, 아, 있네 있네. 아, 깜짝이야. 그래, 쿨에 저거 삼십 퍼센트 있어가지고 저게. 어쨌든 요거 끝났고, 그 다음에 회랑 가도록 하겠습니다. 회랑 서버, 아, 채널 확 줄였네. 회랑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저기 서고 갈게요. 어, 어, 서고 한 판 갔다가 그 다음에 기록실 열쇠도 한번 가자. 기록실 열쇠래. 아, 기록실 열쇠 좀 사용하자.
강아지 지키겠어요.
음. 지금?
라오스 디안젤로스 엑소디오 크레바
어서 오게 모험. 그대를 기다리고 있었네.
와, 이거 안 죽어?
데우시 그의
아직 멀었네.
그대의 한계를 더 보여주지 무게를
데우스 라이트
뿅.
다시 만난 그날을
아싸. 경계 파편 나온다. 안정된 경계 파편. 오! 보옥 좋죠. 훌륭한 보옥.
정보를 달라고? 글쎄, 그 녀석의 힘은 거의 없다.
아, 어비스 너무 싫어.
그대 강아지 지키겠어요.
싫어도 어쩌겠어. 해야지. 그러니까 이스핀즈까지는 안 해도 되는데 회랑은 하는 게 좋습니다. 얘는 회랑 하면은 그 뭐야 그 유니크 파편 주잖아.
데우시 그의
아, 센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기준을 모르겠어 지금.
하늘은 확인해봤어.
라오스 얀젤 엑소디오 크레디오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소리.
자피에
그대 전부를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지.
경계 파편 또 나왔네. 어? 무결한 마음 이거 잠깐만, 삼유였겠지? 지나간 기억, 시간의 기억 세트. 이게 아마 삼유급 맞을 거야. 아마 아마 맞을 거예요. 아, 아마 맞을걸. 모르겠다. 아이고 모르겠다 나도. <laughs>
그대 사랑을 지키겠어요.
헷갈리 이제.
칼자루를 쥐려는 그대 확인해보겠다.
비에토비오
영혼들이 그대를 바라고 있구나. 영혼들에게서 들은 그대의 무용담은 뻔한
전능하신 레미기오스, 저희의 자유를 들으
그대의 영혼으로 명예의 불을 밝히려는 것을 영광으로 알거라.
카테나티 그레이시스 비에토비오.
칼자루를 쥐고 운명을 꿰뚫을 자격이 충분하구나.
자, 이렇게 해서 회랑도 끝났고요. 근데 확실히 이게 모든 속도 삼십 퍼센트로 증가하니까 확실히 좋긴 해. 지금 확실히 이거는 잘 바꾼 것 같기도 해요.
행복한 기억은 많이 만들어도 가능은 아니거든.
이 정도면. 어쨌든 레기온도 마무리가 되었고요. 잠깐만 성장 하나만 좀 하자. 어, 지금 법석 이제 요거 남았지. 지금 이백사십 됐지 않나? 그러면? 아, 이거 레벨 십삼이구나. 아이 깜짝이야. 갈어. 중급이네. 아, 까비. 하나만 더 뜨지.
그러니까 기록 세트 요거를 지금 이제 그거 할 거거든요. 음. 보자. 그러면은 이제 요거 끝났으니까 어, 서고 갑시다. 서고 한 판 하고 그 다음에 피로도 다 쓴 상태에서 피로도 비약을 먹고 기록실을 여기를 가도록 할게요. 일단 서고부터.
그대 강해지세요. 아니,
요거는 아직 한 방 안 나오는구나.
비토비오
그 다음에 기록실.
강해지세요.
기록실에서는 음, 웬만하면은 그냥 쭉쭉 가는 걸로.
비토
와, 요거 두 개야. 하지만 바로 압수. 응, 압수야 하면서 다이앤 나왔네요.
비토
뭐 다이앤 또 나왔어? 뭐야, 다이앤이 이 연속 나와? 근데 다이앤이 이 연속 나온다 해도 이게 압수를 당할 때가 있어가지고 다 마냥 좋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아니, 야, 삼 연속 다이앤이 나와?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어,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어? 지식의 향연. 혈독초. 어? 오, 이번에 융합피 좀 나왔는데요? 음, 괜찮게 나왔다. 융합피. 엔정성배가 번쩍번쩍거리긴 하네. 한번 볼까요?
지금 이 순간이 우리를 기록해줄 거예요.
엔정성배. 오. 아, 이거 그거네. 이거 출혈 쪽인데, 아, 이거 좀 아쉽네요. 이거는. 이거는 제가 원하, 버퍼로서 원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 그냥 갈아버릴게요. 일단 요거 바꿔. 응, 바꿔. 넌 뭐냐? 혈독초. 혈독초. 혈독초가 나, 아, 둘. 이게 뜨기는 했는데 똑같은 부위가 떠가지고 맛없어. 에이, 혈독초. 아, 혈독초보다 요거 끼자. 아, 요거 끼자. 혈독초 일단 냅둬주고, 그 다음에 좀 갈아볼까요? 모든 속도, 새겨진 맹세. 갈아.
이거는 이것도 갈아야 되네요. 이것도 그냥 갈아버리죠. 아, 그 다음에 서고 네 판 이어서 가도록 할게요. 와, 다이앤이 세 판 연속 나올 수도 있구나. 어, 물론 확률이긴 한데 저게 신기하네요.
함께 하시리라.
음. 그리고 이거 재도전, 어, 방금 보셨다시피, 어, 균형의 중재자랑 똑같아졌습니다. 진즉에 좀 해주지. 엔정하이 나왔네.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그 다음에 막판
에도나지 데우스 비에토비오
귀걸이 한번 볼까요? 모속저 이십, 십이, 공격력 증가 천오십. 어? 어, 아, 아니구나. 삼십오, 사십 난이었네. 난이었으면 쓸 수 없습니다. 어쨌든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자가 마무리되었고요. 네. 일단은 여기 보면 아직 미코랑 많아요. 지금 요거 서고도 써야 되고, 일단 서고를 쓰면서 되도록이면은 여기 융합 쪽을 좀 올리는 걸로. 물신 물신. 일단 명성도 오 점 삼 도달했고, 아, 이거 봐봐. 이거 천이백 개거든요? 다 까면은. <laughs> 어차피 이거 지금 다른 캐릭한테 줄 수가 없어. 이거는 그 뭐 딜러 제가 또 따로 키우는 것도 아니라서 이게. 어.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일은 어 뭐야 이거 스킬, 아, 나 이거 풍진 그거 해놓고 그거 안 했구나. 뭐 찍어야 되지? 음, 요거는 찍어. 어쨌든 그 내일은 그 상던하고 좀 남아있어도 그거는 최대한 뒤로 밀어서 마스터를 찍으면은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던이 마스터가 네, 오 점 사, 예, 천가량 남았고요. 그 다음에 이면경계도 최대한 수요일까지 미루고 밀어서 마스터를 찍으면은 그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마 이번 주엔 안 될 거야. 이번 주엔 안 될 거고 다음 주 정도 돼야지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오 점 오 찍는 거는 뭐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그 저기 어디야, 아스라한 돌아서 이 그 융합 장비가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서고를 돌아서 여기 쪽에 융합 장비가 나오면은 또 올라가거든요. 삼백 이상 올라가기 때문에. 음. 자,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